내 마지막 춤을 다 가져가.
이런 얘기를 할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. 저는 국회의원의 불체포 특권에 기대려는 의도는 추호도 없습니다. 자괴감이 듭니다. 저 홍문종이 저 정치 인생을 걸고 피맺힌 절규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. 이렇게 하면 어느 국회의원도 자유롭지 못합니다. 동료 국회의원을 사랑했던 심정으로.
왜 이토록 저에게 가혹한지 억울하기도 했습니다. 더욱이 마흔세 살 늦은 나이에 꾸린 초등학교 육 학년과 중학교 이 학년 두 아들의 학교 생활은 물론 한 가정이 절박한 위기로 내몰려 있습니다. 저의 운명은 이제 선배 동의원 여러분에게 맡겨졌습니다. 매일 아침마다 아빠 힘내라는 둘째 녀석의 불죽은 목소리가 아직도 제 귓전에 들립니다.
내 마지막 춤을 다 가져가.
예, 이렇게 뭐 좀 이렇게 공감되는 부분도 있지만 이렇게 웃음이 나오는 부분도 좀 있는 것 같고, 오늘 어떤 이제 조간신문 보니까 역시나 낯두꺼운 방탄국회, 바로 옆에는 빌보드 차트 이 년 연속 수상한 방탄소년단, 이렇게 대비돼서 어, 헤드라인의 일면에 딱 났더라고요. 자, 두 의원의 읍소 전략이 통했던 걸까요? 어제 여당에서도요 이십 표 가까이 이탈표가 나왔네요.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 겁니까?
저는 <clears throat> 정말 좀 화가 나고요.
예.
저는 교수를 하면서 참 교수란 직업 좋다고 생각했는데 국회의원 직업이 제일 좋겠다는 생각이 딱 드는 게요. 도대체 그 판, 저 표결 직전에 저런 발언을 왜 듣는지도 저는 모르겠고, 뭐 야당 입장에서는 다행이다 싶을 수는 있어요. 뭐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든가 불체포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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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것들을 뭐 동원해서 이야기하지 않습니까? 저거야말로 국회의원의 특권 문제인데 국민들의 법감정이 전혀 맞지 않은 것이 국회에서 저렇게 자행되고 있다. 저는 법을 만드는 곳이 과연 저곳인가랄 정도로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고요.
예.
또 하나는 여당 의원 일탈표 관한 한은 저는 저 부분에 관해서는 민주당이 좀 많은 반성을 저는 해야 한다고 봅니다.
예.
야당 입장에서는 인지상정 그럴 수 있다고 칩시다.
네.
여당까지 저런, 저렇다면은 저 문제는 도대체 나머지 사법기관은 어떻게 하라는 소리예요.
예.
그래서 저는 국회의원들이 특권을 내려놓겠다라는 것 중에서 바로 저 부분입니다. 같은 범죄에서 잘못했더라도 아까 드루킹에서 나왔죠.
예.
공직자는 일반인보다 훨씬 더 엄격하게 심판을 받는 것이거든요.
그렇죠.
근데 단 몇 마디에 저런 식으로 넘어가 버리면 검찰도 아마 허망할 거예요.
예. 음.
그래서 저는 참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참 다른 걸 다 포기하고 국회의원이라는 직업을 가져라.
음, 그,
예.
너무 대단한 특권을 누리고 있다. 정말 비판합니다.
예.
음, 뭐 국회가 에, 국민적 지탄을 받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저 장면을 보면 어, 그 뭐 다른 이유가 아니고 어, 일반 국민들과 너무 다르지 않는가.
예.
아, 똑같은 어, 혐의에 일반 국민들은 저럴 기회조차 없으니까 이제 그런 면에서 국민적 분노가 있을 수 있습니다.
음. 그렇죠.
그런데 에, 우리 국회가 불체포 특권과 면책 특권이라고 하는 어, 특권에 해당되는 그 이름 자체가 특권 아닙니까?
예.
불체포 특권, 면책 특권. 특권인 줄 알면서도 그 제도를 도입해서 어, 지난 수십 년 동안 운영해온 이유가 있습니다.
예.
그것은 권위주의 시대의 정치권에 대한 정치 권력의 부당한 개입에 맞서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, 예, 그런 겁니다.
그렇죠. 맞습니다. 뭐 탄압 같은 게 있었기 때문에. 예.
그러니까 뭐 민주화된 시대에 그게 왜 필요하냐, 뭐 이런 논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면책특권, 불체포 특권도 어 이제는 좀 없앨 때가 되지 않았느냐. 그러나 여러 가지 정치 상황을 보면 현재 야권에서는 아직은 없앨 때가 아니다, 이렇게 생각할 것 같습니다.
예.
자, 문재인 정부 일 년 동안 적폐청산의 대상이 되어서 뭐 많은 사람들이 사법 처리되고 두 전직 대통령이 사법 처리되고 여러 가지로 위축된 상황에서 그나마 그래도 불체포 특권, 면책 특권이라도 있으니까 우리가 국회에서라도 우리 얘기를 할 수 있지 않느냐, 이렇게 음.
예.
한국당이나 야당이 생각할 가능성이 많습니다. 지금의 정치 상황이.
예.
자, 그건 그거고, 저는 저 상황과 관련해서 자유한국당은 이게 정치 탄압이다라고 처음부터 규정하고 어, 반대해 왔습니다.
예.
그러니까 자유한국당이 반대하는 것은 뭐 당론이다 뭐다를 떠나서 어, 그들의 주장의 일관성이 있는 겁니다.
음. 예.
문제는 뭐 아까 박 교수도 말씀하셨지만 이 부분과 관련된 더불어민주당의 이 투표 행태는 매우 심각한 겁니다.
음. 예.
홍영표 원내 지도부가 어, 등장해서 첫 번째 풀어낸 것이 어, 특검 아닙니까? 그리고 추경 아닙니까?
음.
그리고는 바로 이 사안을 가지고 했는데 홍영표 원내대표도 예상하지 못할 만큼 너무 많은 이탈표가 나왔습니다.
예. 예.
아까 읍소형으로 이렇게 염동열 의원의 마지막 호소도 들었지만 그 호소에 마음이 흔들려서 찬성하려다가 부결한 사람도 혹시 있을지 모르겠어요.
예. 음. 예.
그러나 지금 홍영표 원내대표가 스스로 얘기했듯이 이십 표 정도의 여당 이탈표, 이거는 그렇게 해석할 수가 없는 겁니다.
음. 예.
그렇다면 결국 이 표는 뭐냐? 검찰의 구속영장 청구와 이 체포동의안 상정 자체에 대해서 뭔가 아, 이것은 확실하게 우리가 관철시켜야 돼 라고 하는 여당 의원들의 일치된 어, 입장 정리가 아직 덜 된 상태였다는 겁니다.
음. 예. 예.
그렇지 않고서는 이십 표의 대규모 이탈표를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.
음.
그 점에서 홍영표 원내대표의 자성, 이것은 개인적 자성으로 끝낼 게 아니라 이 정국을 운영하는 집권당의 정국 운영 방식 전반에 대해서 한번 처음부터 좀 찬찬히 짚어보는 이런 어떤 자성과 반성의 계기가 돼야 될 것이다.
음.
그렇게 저는 말씀드립니다.
예. 자, 이십 대 국회가 시작될 때 뭐 국회의원 특권 내려놓기 하겠다 하겠다 했는데 사실 뭘 특권을 내려놨는지 지금 제 머릿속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홍문종 의원이 열한 표, 염동열 의원이 칠십사 표 차인데 자, 여섯 명만 홍중, 홍문종 의원 같은 경우는 마음을 바꿨으면은 뭐 구속영장이 청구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, 자, 뭐, 뭐 이 그 국회에서 또 결정한 부분이기 때문에 음. 많은 국민들이 그 국회를 향해서 손가락질을 하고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국회의원들 아자, 아마 어젯밤에 그렇게 편히 주무신 분들은 별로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. 자, 오늘 세 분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